코스프레를 언제부터 시작하셨나요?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시작했습니다. 첫 코는 스즈미야 하루히고요. 팬미팅 같은 거 하실 의향 있나요? 현재는 없습니다. 암주 가발 세팅하는 거 한번 영상으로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저도 세팅 가발을 구매했기 때문에 두둥탁! 2020년 유튜브 목표가 궁금합니다. 저 실버 버튼 받기 정말 목표입니다. 하이큐 캐릭터 중에서 무엇이 가장 좋은가요? 저 과자는 감자칩 좋아하고요. 하이큐 캐릭터 중에서 츠키시마가 최애고 쿠로오가 차입니다. 한 번도 코스프레 한 적은 없지만. 카메라 뭐 쓰세요? 영상 진짜 너무 예뻐요. PV 영상 찍을 때는 영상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걸로 찍어가지고 잘 모르겠고요. 거의 뭐 소니 어쩌고저쩌고 했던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비하인드나 이런 거 찍을 때는 캐논 200D랑 제 아이폰 11 프로를 사용합니다. 최애캐가 누군가요? 최애캐. 신의 탑의 쿤이라는 캐릭터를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리고 르네 아이들에 나오는 조시와 폰 아르님이라는 캐릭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차갑고 귀티나는 그런 캐릭터 좋아해요. PV, C, 애니 캐릭터 선정 기준은 무엇인가요? 일단 애니메이션은 그 곡 분위기랑 어울리는 거 아니면은 그 멤버들이 좋아하는 장르 이렇게 선택을 먼저 하고, 애니메이션 캐릭터는 지망을 받습니다. 보통 하고 싶은 캐릭터가 겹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망을 받아요. 1, 2, 3지망 이렇게 갠톡으로 받아가지고 제가 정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저녁 뭘로 드실 건가요? 이미 새벽이긴 한데 오늘 저녁 만두 먹었어요. 김치만두 4개랑 고기만두 3개. 팀원을 더 뽑으실 건가요? 아직 계획은 없습니다. 영상 언제마다 올라오나요? 화요일이랑 금요일마다 올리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 최근에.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코스프레 비용이 만만치 않을 텐데 어떻게 매번 할 수 있는지 궁금해요. 코스프레 비용 그렇게 많이 들지 않습니다. 네, 사실 많이 들긴 하는데요. 코스를 준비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 캐릭터는 누군가요? 그리고 지금까지 했던 캐릭 중에 케이프이 잘되고 마음에 들었던 캐는 누군가요? 코스하면서 시간이 제일 오래던 저 KDA 아칼리가 정말 너무너무 오래 걸렸어요. 걔들 진짜 아칼리는 화장하는 데만 1시간, 2시간 걸렸고, 그리고 뭐 야광 칠 하는 데까지 해가지고 진짜 하루 왼종일 걸렸습니다. 케이프 잘 되고 마음에 들었던 캐릭터도 아칼리, 그리고 키리시마도 마음에 들었고요. 켄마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히나타도 좋습니다. 히나타 근데 제가 그런 귀엽고 깜찍한 캐릭터를 막 제 자신이 항마력이 딸려가지고 잘 못 보기 때문에.
좀 약간 카리스마 있는 그런 캐릭터 좋아합니다. 솜님만의 코스프레 메이크업 하는 방법 있나요? 앞으로 올라옵니다. 기대하세요. 솜님 댓글에 하트 누르실 때 저 보신 적 있으실까요? 랑자님? 의상은 개인이 준비하나요? 네, 대부분 개인이 준비하고 어떻게 입을 건지 단톡방에 공유하는 정도? 처음 편집을 하셨을 때 심정은 어떠셨나요? 처음에 편집했을 때는 아무도 편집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솜님 애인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나히야 논란 터졌는데 심정은? PV 의상들 평소에도 입으시나요? 보통 평소에 입을 옷들을 PV 찍을 때 사서 입는 것 같아요. 안무 틀리실 때 너무 귀여우신데 혹시 일부러 귀여우시려고 그러시나요? What? 제가 사실 카메라에 잘 나오진 않지만 굉장히 즐거운 상황인 것처럼 보이시겠지만 그 안무를 틀릴 때 그 압박감 너무 약간 그 시간은 가고 있는데 이제 사람들 체력도 점점 떨어져 가고 있고 근데 안무를 틀린다. 그때 완전 대역 재인인 것입니다. 전혀 재밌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PV를 찍으실 일이 있으시다면 안무를 절대 틀리지 마세요. 그리고 사실 저만 틀리는 게 아니거든요. 빌리버 비하인드는 어디 간 건지 그날 진짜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빌리버 비하인드가 찍을 만한 게 하나도 없었어요. 인터뷰를 하나도 하러 다니지 못해가지고. 지금 비하인드가 없는 것들은 그때 당시 상황이 굉장히 전투적이었다는 것만 알아주세요. 영상 중에서 NG가 가장 많이 나온 영상은 어떤 건가요? 저 쿠님이랑 같이 했던 트라이앵글 스타라고 프리파라 코스프레 영상 중에 두 번째로 올라온 건데 그게 진짜 굉장히 많은, 거의 NG 영상이 한 90%고 맞는 영상이 10%밖에 없는데 그걸 어떻게 잘 끼워 맞춰가지고 그럴듯하게 만들어낸 그런 영상입니다. 한번 보시면은 다 얼굴밖에 없을 거예요. 자신이 춤 실력이 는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글쎄요. <laughs> 저는 안 늘었다고 생각했는데 남들이 봤을 때는 늘었다고 하네요. 본인의 깔끔하고 뽀작하고 개성 넘치고 내리에 박히는 그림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렇게 생각해주신다면 감사하죠. PV 촬영하면 유튜브에 올리는 거 외에 어디에 쓰이는지 궁금해요. 거의 유튜브에 올리는 게 메인은 아니었는데 그냥 촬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어디에 쓰인다고 말씀드리기가 쓰인다기보다 그냥 자기 만족? 카메라 구도나 편집은 전부 독학하신 건가요? 제가 영상 고등학교를 나오긴 했는데 거기서 딱히 이런 걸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독학을 했다고 할 수 있죠. 네. 춤은 보통 몇 일, 몇 주 연습하시나요? 보통 연습 3번 하고 촬영 1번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발 오래 두면 결 안 좋아질 텐데 어떻게 관리하세요?
관리를 하지 않습니다. 피자 호빵이 좋아요? 단팥 호빵이 좋아요? 저 피자 호빵 좋아합니다. 멤버는 다 솜님이 정하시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고 저도 누가 불러주면 가기도 하고 제가 모을 때도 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코스프레가 본업이신가요? 아니요, 딱히 그런 건 아닙니다. 잠은 잘 주무시고 계신가요? 밥은 잘 챙겨 드시나요? 또 커피나 간단한 걸로 때우시진 않죠? 마지막으로 사랑해요. 요즘 밥 열심히 챙겨 먹고 있어가지고 살이 무럭무럭 찌고 있습니다. 댄싱 머신 솜님에게 춤이란? Dancing is my life. ENA 이전에 솜님이 소속되어 있던 코스프레 팀이 있나요? 지금도 팀 CSL이라는 곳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프로 코스프레 팀이라고 상업 코스프레 위주로 하는 팀이에요. 앞으로 오프라인 계획 어떻게 되시나요? 저 서코 가보고 싶어요. 서코 가면 만나주실 건가요? 요즘 빠지신 음식이 무엇인지. 요즘 저 60개 치킨을 고추치킨이라고 굉장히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한 이틀에 한 번씩 먹는 듯. 두 번째 포토북 계획은 없으신 건가요? 할 마음은 있습니다만 계획은 없습니다. 솜님의 키 156cm입니다. 혹시 멋진 개인 컷을 위해 안무가 아닌 표정이나 제스처 연습을 따로 하시는 걸까요? 그런 거는 딱히 연습을 하진 않지만 약간 컨디션이 좋은 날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솜님은 요정인가요? 매일 이슬만 먹고 사나요? 솜님과 찍은 PV 영상 댓글 같이 찍으신 분들도 읽으시나요? 정말 다들 읽습니다. 정말 한 명 한 명 다 빠짐없이 댓글 열심히 읽고 있으니까 좋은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PV 찍으실 때 힘든 점, 들어간 돈 알려주실 수 있나요? 연습실 비용이랑 의상 비용이랑 스튜디오 대관 비용 다 합쳐가지고 거의 인당 한 10만 원 정도씩 쓰는 것 같아요. 제 개인 컨텐츠 제작하는 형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어느 정도 부담을 하고 있긴 하지만 보통 아무것도 이렇게 지원되지 않는 경우를 말씀드리자면 그렇습니다. 냥이가 좋아요? 댕이가 좋아요? 저는 강아지를 더 좋아합니다. 저는 무조건 강아지파. 멍멍. 요즘 관심 있는 장르는? 전지적 독자 시점이라는 판타지 소설을 즐겨 읽습니다. 즐겨보시거나 즐겨봤었던 영화나 드라마 있나요? 저 요즘 낭만닥터 너무 열심히 보고 있는데 낭만닥터 너무 재밌지 않나요? 솜님께서 자주 보시는 유튜브 채널이랑 영상은 무엇인가요? 저 보키님 채널에서 먹방 자주 보고 있습니다. <laughs> 뱃살요정님 유튜브도 굉장히 열심히 보고 있고요. 거의 코스프레 유튜브 채널 하시는 분들 거의 빠짐없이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온양갱님, 유한님, 친한 분들은 딱히 없지만 열심히 챙겨보는 분들은 많습니다.
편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두둥탁! DNA는 정말 댄싱 퀸 노솜 아카데미의 줄임말인가요? 이게 정말 원래 이게 아니라 디자인 노솜 아트거든요. 어쩌다 댄싱 퀸 노솜 아카데미가 됐는지 모르겠는데 디자인 노솜 아트입니다. 편집하실 때 보통 얼마 정도 시간이 걸리나요? 편집할 때 진짜 1분 편집하는데 1시간씩 걸리는 것 같아요. 10분짜리 영상이 올라가면 10시간 동안 편집을 해서 올린 겁니다. 펜마 푸딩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보이십니까? 이게 사실 제가 마카로 칠한 거예요. 그냥 요 노란 색깔 가발을 사가지고 요 노란 색깔 마카 칠하고 갈색깔 마카 칠하고 검정 색깔 마카 칠해가지고 푸딩을 만들었습니다. 대학 전공 어디예요? 저 디자인학과 나왔습니다. PV 찍을 때 가발 고정 어떻게 하시나요? PV 찍을 때 가발망을 일단 얼굴이랑 붙여야 돼요. 테이프로. 이렇게 리프팅 테이프로 한번 이렇게 딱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가발을 가발망이랑 같이 실핀으로 고정시키면은 절대 이렇게 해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제멋대로 널 부르잖아.
솜님 애니 이상형은 누구인지. 좀 주인공 타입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고요. 약간 무뚝뚝, 잘난 척, 병약, 미소년 요런 캐릭터 좋아합니다. 이렇게 큐엔에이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laughs> 생각보다 질문이 좀 많았어가지고 다 답변하는데 만족스러운 답변이 됐을지 모르겠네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이만!